<clears throat> 마지막 거 해봅시다. 아까부터 자꾸 멍청한 짓을 해가지고 게임이 더 <laughs> 깨긴 깨는데, 아이씨, 영상감이 안 나와가지고. 자, 이것도 2인클로 깹시다. 이것도 이제 조금 타이밍을 봐야 돼요. 그래서 스펙이 좀 필요한데 어려우면 다른 거 쓰시는 게 낫습니다. 일단은 이거 카페에 이제 마젤란으로 좀 유명하신 분이 올려놓은 거를 바탕으로 하도록 하죠. 그게 제일 최적인 것 같아요. 본인은 뭐 막판에 뇌절이라고 하셨지만 나는 그렇게 일부러 하라고 해도 못하겠던데. <laughs> 자, 시작해 봅시다.
チームの状況にはいつでも目を光らせてますので、安心 してくだ さい。
자, 그래서 타이밍입니다. 얘도 타이밍 잡는 게 중요한데, 일단 코스트 모이면은
戦場の空気って相変わらず 最悪。
메이어를 위로 보게 이렇게 깔고 수달을 여기에 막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도는 타이밍이 이제 요게 마젤란 놓을 위치랑 똑같거든요. 6, 7, 8, 9, 10, 11 돌아오면은, 자, 마젤란을 왼쪽을 보게 버프를 밖에 놔야 됩니다.
お仕事スタート。
그 다음에 두 번째 수달 놓고, 자, 8 코스트 모여가지고 드론 배치 가능하면 위를 보게 밑에 쪽에 넣습니다. 자, 코스트 또 모이면은 이번엔 위를 먼저 막아요. 여기를 막아놔야 돼요. 이거 반응시킬 겁니다, 이제. 그리고 코스트가 모이는 거 봐서 오른쪽 보게 놓고 터트리고 기다렸다가 뛰는 거 보고 스킬 쓰고 코스트 바로 딱 5가 모이면 밑에 여기다 깝니다.
私のお花ちゃんたち、
한 대는 맞아도 돼요. 자, 그럼 박수채용이 손 들 때 아무것도 못하고 디버프 걸려서 터져 죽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문제인데 이제 다시 수달 여기다 깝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아래서 방패병이 올라올 거예요. 자, 일단 위복에 다시 깔고, 자, 방패병이 오기 전에 수달 4개가 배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 위치가 중요한 게 이 점이에요. 여기를 깔아야 돼요. 그래야지 터질 때 범위에 반응을 안 합니다. 자, 그리고 마젤란 자체가 마딜이기 때문에 방패병은 마딜이 약하죠. 피를 반 이상 까줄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위쪽 배치하는 수달을 여기에 놓습니다. 자, 그래서 핵심은 뭐냐? 얘가 안 터져야 되고, 요게 두 번째 방패병, 얘가 지금 올라온 애가 올 때까지 버텨지느냐예요. 그래서 이 수달 잘 피 보면서 각을 보셔야 됩니다. 자, 이게 여기에 들어올 때 폭발을 한 번에 시켜서 한 방에 잡을 거예요. 아직 한 발 더, 한 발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못 버티네? 그러면 다시 깔고, 들어왔을 때 여기서 확실하게 보냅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가 문제인데, 자, 밑에 나오는 이제 방패병은 어떻게 잡느냐. 일단은 얘는 여기 컨트롤 해야 되니까 깔아놓고, 자, 이제 왼쪽에는 수달 안 깔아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막아 놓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 망치를 잡아야 되는데, 자, 마젤란 스킬 타이밍을 쓸 때 주의할 게 있어요. 쿨이 돌아와야 돼요. 이거 쓰고서 마지막 세 마리가 올라오는 거랑 타이밍이 맞아야 됩니다. 그게 안 맞으면은 죽어요. 자, 써놓고, 아, 늦었다.
ボディが壊れたら
말하다 늦었다. 큰일 났다. 자, 이렇게 때려 놓으면은, 자, 마젤란 딜만으로도 저기 잡힙니다. 그리고 한 마리는 이렇게 해놓고, 자, 그리고 얘 스킬이 돌아와야 됩니다. 15초 남았죠. 아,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자, 위에 깔고, 여기 깔고, 아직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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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그치, 됐다. 여기 막아줍니다. 그리고 얘는 위에서 아래로 보게. 자, 3초만 버텨줄래? 3초만. 그리고 여기다가 넣고, 하나, 둘, 셋, 네 번째 칼 드는 타이밍에 터트리고 스킬 발동하고 기다립니다.
ボディが壊れたら位置についたね。ドローン起動。
자, 올라오죠. 올라왔을 때 여기서 요게 중요한데, 기다리고 있다가 지나가려고 할 때 딱 밀어서 놓으면 여기까지 같이 맞아요. <laughs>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이 디버프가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너는 그냥 맞아라 이제. 아, 맞다. 아, 바보. 앗, 앗, <laughs> 앗, 앗, 맞다. 앗, 능지가. 앗, 앗, 저기. <laughs> 자, 깃발 때리시든가 말든가 여기다 이렇게 막아놓으면 되겠죠, 이제? 자, 폭발은 뭐다? 폭발은 예술이다. 빵! <laughs> 끝. 자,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
戦場の後片付けはしなくていいの？
<laughs> 그래서 오토 짜는 거는 이렇게 짜시면 될 것 같아요.
じゃあ撤収しましょう。
네, 여기까지. 자, 공순이 듀오로 자, 모든 스테이지 다 밀어봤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 자, 파밍하십시오. 저는 다 털었습니다. 할 게 없어요. <laughs> 자, 즐거운 게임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까지.